네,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시겠습니다.
아멘.
제가 이게 이제 부흥사로서는 세 번째 쓰는 건데요. 3세번이라고. 근데 제가 아까도 제가 어르신들을 이제 아이들 유치원처럼 아침에 모셔갔다가 저녁에 모셔다 드리는 그곳에서 일을 하는데, 우리 여기 목사님도 계시지만 배짱을 다 항상 튀겨. 왜? 제가 저는 시켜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싹 이렇게 봐서 지저분하면 그냥 치우고 할 거 없으면 그냥 쉬고. 그러는데 이제 그 영적인 싸움은 항상 있기 마련이잖아요.
아멘.
그 중에 시설장이 안 믿는 사람이 있는데, 이제 제가 2월 말일자로 사표를 내고 이제 기도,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의 종으로 세웠지만 그동안에 제가 기도를 너무 많이 쉬었기 때문에 그래도 또 부흥사는 영적인 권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미국 가신 기간이라서 오시면은 이제 2월 말일 저는 사표를 내고 준비하고 있다가 목사님하고 상의를 해서 기도원을 들어가려고 하는데 코로나가 딱 막았어요.
아멘.
그래서 이제 그동안은 우리 목사님들은 저녁 늦게까지 상담을 하시기 때문에 새벽 예배가 없어서 제가 주안장로교회 출근을 저 대우자동차 아시죠? 그 후문 있는데 저희 직장이 있는데 저희 집에 저희는 성모병원이 있는데요. 저 부평 남부역 있는 데서 걸어서 부평 주안장로교회까지 가면 30분이에요. 거기서 이제 예배를 새벽 예배를 드리고 또 거기서 걸어가면 30분. 그래서 1시간을, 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5대양 6대주를 누비려면 체력이 영역이잖아요. 근데 제가 체력이 밑바닥이라서 이제 걸어다니는 거예요.
아멘.
체력도 단련할 겸 또 이제 하나님의 주신 은혜로 살려면 새벽에 주신 또 만나를 먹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는데 이 코로나 이거 확산되기 전에 목사님 카톡이 계속 이제 주고받는데, 저 목사님, 저 이제 안 계시니까, 교회 안 계시니까 목사님 저 교회에서 새벽 예배해도 될까요? 왜 제 교회가 아니니까. 그래서 목사님한테 허락을 맡아야 되니까 했더니 아우 좋죠. 그래서 이제 토요일 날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 주안장로교회는 그때부터 이제 문이 닫힌 거 확진자가 나타나가지고.
어,
그러니까 하나님 기가 막히게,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냐면 항상 기뻐하라.
어.
우리 이제 여기 다 목사님들이신데 은혜 받으면 처음 나타나는 게 얼굴에 기쁨이 나타나잖아요. 그죠?
아멘.
그 어르신들 저희가 이제 69명을 모실 수 있는 곳인데 지금 50명이 넘으려고 하면 요양원으로 가셔서 이 우리나라는 아홉스라고 하잖아요.
어,
진짜 그게 있어요. 넘으려고 하면 요양원을 빠지고 50명을 못 넘는 거예요. 69명을 받을 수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제가 아까 사표를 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그날 29일이 토요일이었어요. 그 센터장이 여자 주인인데 저 그러면은 저를 이제 말일날 관두기로 했으니까 수요일날 이제 2층이 있고 원래 2층은 자기 미술학원 했던 자리에 갈아탄 거야. 이제 어린아이들 안 낳잖아요 요즘에. 그러니까 이제 거기는 천주교를 믿는데 이렇게 우리같이 뭐 성령 체험한 사람은 아니래도 하나님은 때때마다 지혜를 주시니까 이제 노인복지로 바꿔타면서 거기는 33명밖에 수용할 수가 없으니까 4층에 확장을 해서 69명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50명 되려고 하면 빠지고 50명 되려고 빠지고 해서 이제 지금 49분이 계세요. 근데 제가 이제 제 성격을 아니까 제가 관뒀다가 작년에 다시 콜을 해서 들어갔는데 체력이 제 이거 뼈를 보세요. 제가 뼈대 있는 가문이라 살은 없고 뼈만 있어요 이렇게. 그래 힘든 일을 못하니까 어르신들이 이게 우리처럼 이렇게 걸어다니는 거 감사하시고 또 내가 내 손으로 잘 먹고 잘 주무시고 잘 화장실 가셔서 보시는 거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어르신들 보시면 화장실 모시고 가잖아요. 모시고 갔는데도 옷을 벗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게 먹었으면 감각이 있어서 화장실 가서 놓아야 되는데 그게 안 돼서 화장실을 모시고 가셔야만이 그때 이제 시간을 맞춰서 아, 이 정도면 소변을 놓겠다 해서 모시고 가면 가서 또 옷을 벗어야 되는데 막 그냥 이래요. 근데 73살 여자분인데 그게 그래도 젊으신 분에 속하는 거고 평균 나이가 80 중반이에요 다. 그리고 101살 어르신이 계세요. 근데 그분은 장로님이에요. 근데 확실히 장로님 그분은 술 담배를 안 하셔가지고 우리가 우리 몸은 성전이잖아요. 그렇죠? 그분이 걸어다니는 그 신앙이야, 신앙. 근데 제가 이제 막 웃기기도 했다 뭐 했다가 왜냐하면 어르신들이 강한 분도 있고 뭐 하면은 우리 여기 다 이제 목회도 해보셨지만 강한 사람한테 더 강하지 않으면 그분을 못 꺾잖아요. 그죠? 안 그러면은 부드럽게 대하든지. 근데 저는 이제 강한 쪽을 택했죠. 왜? 제가 이제 여기 아직 처음이신 분이 있어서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온 것을 잠깐 간증하자면 결혼한 지 3년 만에 아들 둘만 두고 그러니까 신랑이 사고로 먼저 갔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그러니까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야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하나님의 계획과 뜻 가운데 성경 시편에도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고 하신 말씀처럼 그걸 통해서 제가 하나님을 만나게 됐고 또 이 자리까지 하나님이 세워주셨고 또 아까도 5대양 6대주를 누비겠다는 건 제 말이 아니라 예언자를 통해서 17년 전에 하신 말씀인데 하나님은 연세가 많으셔서 우리는 응답하면 바로 내일이나 그 응답에 따라서 어떤 거는 내일 응답되는 것도 있고, 아까 우리 전혜영 목사님이 말씀하자마자 막 응답이 막 쏟아져가지고 막 생선도 한 박스에다 막 그렇게 응답이 되는 것도 있지만, 때로는 하나님은 모세를 들어서 40에 부르셨지만 80에 사용하신 것처럼 17년 만에, 그렇다 해서 뭐 제가 지금 아직 뜬 건 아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 때문에 입으로 시인하고 다니는 거예요. 5대양 6대주를 누빌려니까 저는 그러니까 그 센터에 가서도 지금 이제 그래서 여기 목사 가운을 입고 다녀.
아멘.
왜? 그 사람들이 나를 목사라고 부르든 안 부르든 내 몸 자세를 하나님의 종으로서 딱 가운을 입고 그러고서 일을 하는 거예요. <laughs> 근데 이건 주한장로교회 35년 동안 목회했던 친구가 이제 은퇴를 했어요. 원래 70이 은퇴인데 이제 통합측이 아니고 우리 중앙총회, 제가 중앙총회 성북에 거기를 졸업했는데, 그래서 5년 전에 거긴 장로 정치잖아요, 장로교회는. 그래서 은퇴하면서 저를 이거 목사가 이거를 4개를 줬어요. 검정색, 저 녹색, 보라색, 이거 빨강색. 그래서 성령 충만을 상징하는 빨간색을 입고 오늘 강에 섰는데, 이제 말씀을 증거하기 전에 제가 아까 어르신들한테도 어르신들이 웃어야 되잖아요.
아멘.
우리 뇌는 멍청해서 좋아서 웃는 건지 그냥 웃어도, 그래서 웃음 치료가 요즘 뜨는 이유가 저희도 거의 강사가 일주일에 4번이 오는데 하나님이 이번에 이 코로나를 통해서 2주 지금 딱 못 오게 했어요. 왜? 그 사람들 여기저기 다니면서 어디서 감염이 돼서 어르신들은 몸이 약하니까 될 수 있어서 했는데, 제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센터장이 저를 언니, 그 저기는 50대 중반이 저는 예순 하나 한갑이에요 올해. 근데 그렇게 안 보인다고 하는데
<laughs>
40대를 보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그 언니, 저는 언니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저는 하나님이 쓸 사람이니까 언제 간둘지 모르니까 그냥 사람을 뽑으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간두면 제가 스타렉스를 아침에 골목골목 다니면서 어르신들을 모셔다 드려야 되는데, 제가 갑자기 관두면 차질이 생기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사람을 뽑으라고 해서 사람은 뽑아놨는데, 저는 전도사 사역도 대응감리계 전명구 감독이라고 부흥 강사로 뛰셨던 거기에서 부흥 하나님께 부흥사 쓰시려고 그 밑에서 훈련을 받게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웬만하게 뭐 하면은 그냥 어르신들이 그냥 나는 그냥 움직이는데도 막 웃으셔요. 그래서 내가 옆에 가서 이렇게 어깨춤만 쳐도 그냥 안 웃으셨던 분이 이렇게 웃으시고, 아, 하나님이 저로 인해서 영혼을 웃을 때 마음은 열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여기 목사님들이지만 잠깐 이제 마음을 열기 위해서 잠깐 웃기고 말씀을 들어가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9시까지는 끝내겠습니다. 저는 가방 크다고 공부 잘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하는데, 저 경상도 어르신이 미국에 갔어요. 그런데 뭐 이 어르신이 말이 통하겠어요? 여기 경상도신가 보네. 이게 사인하는 겁니까? 근데 미국에 갔는데 뭐 말이 통해요? 그러니까 이제 버스를 기다리는데 저기서 이제 버스가 오는 거니까 이 할머니가 What day? 그러니까 옆에 있던 미국 사람이 Monday Monday 월요일이라는 거죠. What day? 그러니까 무슨 날이냐 한번 물어본 줄 알고 Monday 그랬어. 그러니까 이 저기 할머니가 뭐냐고 물어본 줄 알고 birthday 그랬어요. 그래서 버스라고. 그랬더니 이 미국 사람이 Happy birthday. 우리나라 말은 국제적이란 말인 거를 말씀드리고, 오늘도 지금 웃으셨으니까 이제 이미 복음 받으신 거고, 우리 뇌는 웃을 때 10년이 젊어지는 거예요.
아멘.
예.
아멘.
이 행복 바이러스가 있어서. 그래서 제가 어르신들도 보면 웃는 분들은 얼굴이 밝아.
아멘.
우리 전혜영 목사님도 얼굴이 항상 웃으시니까 더 젊어질 수밖에 없는 게, 저도 이제 하나님이요, 저번에도 제가 계산해서 말씀드렸는지 모르지만 이 손이 우리가 움직이는 것 같죠. 하나님이 딱 잡아내니까 세탁기를 이제 우리 목사님이 저희 집에 와서 보셨겠지만 세탁기를 5개월 동안 안 돌려보신 분 계십니까? 그냥 진짜 이거 세탁기 그냥 코드만 꽂고 누르면 되는데도 그거 하나 꼼짝이 안 되는 거야. 아, 그래서 제가 그걸 통해서 우리의 모든 육체는 하나님이 우리 이 줄기세포 하나만 딱 건드려도 이러고 다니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건강할 때 일 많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건강을 더 모여서 하는데, 요즘에 하나님이 이 자리에 세우시려고 그런지 좀 일찍 자잖아요. 피곤해서. 저는 저 목사님도 계시지만 부흥 강사님 부흥 집회 하다가도 전 졸리면 감당이 안 돼서 목사님 저 그냥 집에 가겠습니다. 그냥 가서 쉬라고. 왜? 제가 새벽부터 일어나서 막 움직이는 걸 아시니까. 근데 4시간 이상을 안 재워주세요. 하나님께서. 깨우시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알았습니다 하고서 이제 일어나서 말씀을 읽고, 기도는 이제 교회 가서 하니까 말씀 읽다 이제 육신은 또 피곤하잖아요. 졸면은 꼬박 세우려고 하도 <clears throat> 안 되면은 이제 잠깐 옷 같은 거 다 입고 화장까지 다 하고, 군인이 전쟁 나면 준비하고 있다가 야차 일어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영적으로 다 이렇게 화장까지 다 끝내놓고 자다가 알람 맞춰놓고, 안 돼, 알람 울리기 전에 이미 4시면 또 깨워주세요. 그래서 이제 갔더니 우리 목사님들은 미국에서 시차도 아직 적응이 안 됐는데 <clears throat> 새벽기도 하자고 하셔서 지금까지 하고 계신 건데, 결론은 뭐냐? 첫째, 항상 기뻐하고.
아멘.
항상이라는 게 뭐예요? 좋은 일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좋은 일만 있어서 기뻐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여기서 항상이라는 거는 지금이나 내일이나. 근데 우리가 인생을 여기 다 사실 만큼 사셨고, 저도 환갑이지만 그래서 어르신들한테 제가 막 재롱을 부리면 이러는 거예요. 저도 환갑이거든. 어디서 거짓말하고 있어요. 제가 손녀딸 이렇게 사진을 보여주거든요. 왜냐 그 어르신들 다 애들이 컸으니까 웃을 일이 없으니까 웃으시라고. 그러면은 아이고 젊게 생겨가지고 무슨 손녀가 있다고. 아, 환갑이라고요. 제가 그러고 갔더니 아이고 한참이라고 하는데 지금 이제 100세 시대를 사시다 보니까 우리 몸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기도 하지만 내가 관리 잘 먹는 것도 잘 먹어야 되고 아까 잘 먹어서 그러셨다는 것처럼 육식도 주셨고 식물도 주셔서 골고루 먹어야 돼요. 그죠? 어느 한쪽에 치우치면 당뇨는 옛날엔 고급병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지금 어르신들이 거기 오시는 분들이 등급이 있어야 오시는 거예요. 아무나 오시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 헛똑똑이는 등급이 안 나와요. 왜냐하면 이렇게 누가 나오면 더 잘난 척을 하는 거야. 이 아팠던 것도 막 손들어버리면 막 이러고. 근데 이게 진짜 이렇게 약간 똑똑한, 이게 약간 그냥 이렇게 살짝 뭐 하는 거는 연기를 하는 거야, 쉽게 말해서. 그러니까 등급이 나오고. 그래서 내가 어느 분이 등급이 안 나와서 아이고 헛똑똑이야 헛똑똑이야. <laughs> 그 다음 재심을 신청했어요. 자녀가. 그래서 5등급이 나왔어. 그 등급별로 시간 일주일 동안 사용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네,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이 왜 기뻐하라고 하셨냐? 우리가 즐거워. 지금 자녀가 요 앞에 있는데 부모가 다 먹여주고 하는데 그 조그맣게 근심을 한숨 푹 쉬게 하면 부모가 아유 너가 그래 근심해서 내가 그럴 부모가 어디 있어요. 그죠? 하나님도 그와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기뻐하면 기뻐할 일이 없어도 아버지, 저는 그래요. 돈 없어요. 아버지 돈이 없어요. 그리고서는 저기 슈퍼 있어요. 제가 신용으로 사는 사람이라 가서 저기 10,000원짜리 <laughs> 10만 원만 내놓으라고. 그러면 줘요 그냥. 왜냐하면 슈퍼를 하는데 새 돈 있으면 이제 지금은 그분도 예수를 믿긴 하는데 그냥 이렇게 새 돈 나오면 거기 많은 사람들이 교인들이 다니니까 이렇게 밑에 금고 밑에다 이렇게 빼놓는 거야. 그래서 제가 그걸 아니까 그동안은 이제 우리 그 제가 부평감리교회 홍은파 목사님 그 교회 출신인데 주일헌금 할 때도 얼마를 하냐? 짜장면 값을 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육신의 거 5,000원 먹으면 하나님 앞에도 영적인 밥을 먹고 5,000원 내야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사람들이 저기 속회헌금은 보니까 <laughs> 5,000원씩 하는데 주일헌금은 그냥 사람들이 안 보니까 1,000원씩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딱 기준을 주셨어. 그래서 저는 그 기준에 의해서 주일헌금하고 감사헌금을 하는데 항상 기뻐하시고, 또한 두 번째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러니까 항상 하고 쉬지 않고 똑같은 거잖아요. 그죠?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운전하면서 저번에 우리 <clears throat> 그 목사님이 여기만 단에 말씀을 잊어버리네. <laughs> 그 조경배 목사님, 경배 목사님 이름도 어렵지도 않은데 하루에 감사를 100번을 하라고 하셨어요.
조경배.
근데 제가 우리 그 어르신들 모시면은 모셔다 놓으면 바로 또 직원회의 또 하고, 직원회의 끝나면 인사하고, 인사 끝나면 오전 간식 끝나면 프로그램 계속 바쁘게 들어가기 때문에 5시 제가 아침 일찍 하면 5시 퇴근인데 그 언제 기도를 해요? 그죠? 기도할 수가. 그러니까 삶 속에서 그냥 우리가 지금 옛날에는 유선 전화가 있어서 거기 선이 있어야만이 통화를 했는데 지금은 전파만 통하면 핸드폰 아무 데서나, 그죠? 근데 안 터지는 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도 그와 같다는 거예요. 쉬지 않고 기도한다는 거는 그냥 우리가 움직이면서도 기도, 뭐 그래서 제가 운전하면서 이제 감사를 100번을 하랬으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러셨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감사, 이제 한 손 운전, 스타렉스를 운전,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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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하면 10번이잖아요. 그럼 여기 한 번 접어. 왜냐면 잊어버리니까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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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네, 해서 또 하고. 이제 해서 100번을 했는데 그게 100번 그 순종하고 나서 계산 기도원에 첫 부흥회를 이제 제가 선거고, 저 엘기도원의 두 번째 선거고, 오늘 3세원 여기 축복 기도원에 축복 하나님께서 또 오늘 많이 제가 은혜 받고 가는데, 예, 쉬지 말고 기도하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 다음에 범사에 감사하라. 우리가 신앙의 열매 중에 열매는 감사. 그 사람이 감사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아, 저 사람이 은혜를 받았다 안 받았다가 나타나요. 그죠? 아, 우리가 뭐를 줬는데 시큰둥한 사람 다음에 주고 싶어요, 안 주고 싶어요? 있어도 안 줘요. 그죠? 제가 저 물티슈를 요즘에 잘못 줬다가 뭐 하니까는 지금 싸가지고 가서 우리 어르신들이 49분이라 했잖아요. 근데 그 개중에는 어르신들 가정에 자녀들이 안 믿는 사람이 있고 믿는 분도 있는데, 그걸 먼저 제가 이제 목사님한테 허락을 받아서 제가 먼저 거기 그냥 갔다가 이걸 뿌리겠습니다 했더니 아, 그러라 그래서 이제 어제는 20개, 왜냐면 이게 물이 들은 거라 무겁잖아요. 제가 걸어가는데. 오늘은 35개, 어제 20개를 가져가서 이제 가족이 안 믿는 저기 딱 이거 그냥 줬어요. 뭐 예수 믿으라고 할 것도 없이 이미 기도해서 한 건데, 뭐 우리 교회 나오라면 일단 거기서부터 부담이니까 그냥 거기에 뭐 말씀 다 있고 뭐 예배 시간 다 있으니까 또 상담 뭐 그런 게 있으니까 기도하면 하나님이 상담이 필요하면 전화가 올 것이고 또 가까운 교회 갈 것이고, 그거는 성경 말씀에도 너희는 씨를 뿌리고 자라게 하고 열매 맺게 하는 거는 누가 하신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하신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딱 그걸 이제 줬어요. 그리고서는 저도 마음에 하나님도 에서는 미워하고 야곱은 사랑했다 했잖아요. 저도 미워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를 안 좋아하면 저도 미워하는 거죠. <laughs> 그 20개 가져갔으니까 다 못 주잖아요. 그래서 제가 몇백 개 해서 딱 주고서 그 미워하는 분을 안 줬더니 왜 나는 안 줘? 그래서 어르신은 안 받아도 되잖아. 그랬더니 그래도 또 제가 하나님 또 목사인데, 그래서 나중에 제가 이게 물티슈라 무거워서 안 가져왔는데 내일 갖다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갖다 줬더니 입이 이렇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치매 환자를 어제 봤거든. 왜 나는 안 줘? 아유, 내가 아유 살겠다 살겠다 죽겠다라면 죽게 있는 거기도 하지만 죽겠다 해서 우리나라 맨날 6.25 때 다 죽었대잖아요. 그러니까 죽게, 우리는 믿는 사람은 죽게 있다. 죽겠다 죽겠다는 게 아니라 아유 나는 우리 아들 아까 하나는 유복자거든요. 걔 야단칠 때 회초리를 하나 농 위에다 딱 올려놨어요. 너 잘못하면 맞는 거야. 얘가 이제 잘못하잖아요. 너 몇 대 맞아? 그럼 지가 5대. 왜 맞는 거야? 그러면 지가 이유를 말해요. 근데 걔가 이제 혼자도 하나님 은혜로 아이들은 어릴 때 뭐 돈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니까 막 사달라 그러잖아요. 그러면 저는 이제 이해를 시키는 거야. 엄마가 여차저차 해서 돈이 없거든. 그럼 우리 기도해 같이 기도하자. 그리고 이제 얘가 감기 들어서 막 코가 막히면 여기를 자꾸 하나님 앞에 기도해 주는 거야. 엄마 뻥 뚫렸어. <laughs> 그러고 제가 이제 신학을 낮에는 직장을 다니면서, 왜냐하면 보상금 나온 거를 반은 시부모님 외아들이었어요. 남매에서 여동생이 먼저 결혼해서 6살짜리 자녀가 있고, 이제 얘네 아빠가 늦게 결혼해서 그렇게 3년 만에 갔으니까 부모님의 또 얼마나 상처가 되겠어요. 그 신랑 잡아먹었다는 소리도 듣고 뭐 해서 했지만, 하나님이 때가 되매 이제 저를 사용하시겠다고 했으니까 그때를 바라고 이 자리에 세워주셨는데, 저도 예구협에 하나님이 우리 김열정 목사님, 김미경 목사님 지금 지름길을 첩경을 열고 다니고 계시잖아요. 우리도 함께 기도할 때 저는 어르신들한테도 그래요. 제가 지금 이제 말씀을 아까 센터장한테 하나님 그럼 나를 잡는 이유가 있으니까 나 목사인 거 아니까 그럼 내가 예배를 드리겠다. 에? 그동안은 제가 뭐 직원으로서 간 건데 나를 잡았으니까 목사를 잡았으니까 그럼 하나님 뜻이 있으니까 내가 예배를 드리겠다는데 안 믿는 분들이 있어서 반대할 텐데 그건 나한테 맡겨라. 내가 반대하면 안 드리겠다. 그래서 내가 이제 뭐 찬양하면 그거는 그냥 말씀은 하나님이 육신이 돼서 이 땅에 오신 게 말씀이니까 말씀만 읽고 기도해도. 그래서 이제 어르신들 콩나물 키워보셨어요? 그러니까 다 키워봤지 그 연세에. 콩나물 물 주면 어떻게 돼요? 물은 쭉 빠지죠? 그래도 콩나물은 쑥쑥 자라는데 물 안 주면 막 뿌리가 자라잖아요. 그죠? 우리 영혼도 그와 같다. 그러니까 또 처음부터 긴 말씀드리면 이분들이 뭘 하겠어요? 그러니까 시편 짧잖아요. 그래서 그걸 읽는데 3월 11일 날, 그러니까 마귀는 아주 교묘한 거예요. 야, 내일에, 내일에, 어? 내일이라는 거로 해서 우리를 기도 못하게 하고, 아이 내일이면 되지, 여기까지 안 했는데. 그리고 그거에 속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이 시설장이 안 믿는 시설장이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이제 11일 날, 3월 11일 날 딱 그 이제 말씀을 뭐 프로그램에 전혀 지장 없이 준비하는 그 말씀 한 장 시편 읽는데 뭐 1, 2분이나 걸려요, 목사님? 안 걸리잖아요. 제가 또 총알같이 다다닥 읽고서 기도하니까 빠른데, 근데 윤 선생님 하고 저를 부르는 거야. 딱 이제 말씀 읽으려고 하는데, 그래서 제가 왜 부르는지를 하나님 알잖아요. 그래서 네, 이거 끝나고 갈게 기다리세요 그랬더니 아, 계속 부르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 이제 못하게 하려고 해서 제가 갔겠어요, 안 갔어요? 안 가죠. 아, 역시 믿음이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딱 읽고 기도까지 마치고 있는데 이제 그래도 이제 딴 걸 하려 했더니 우리 그 센터장 남편이 원장인데 그 원장이 윤 선생님 이리 와보세요. 이제 시설장이니까 권위를 세워주려고 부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딱 들어갔더니 여차저차 여기는 뭐 종교적에서 아, 예, 그러면은요 두말할 것도 없어요. 저는 2월 말짜리 이미 사표 낸 사람이니까 그냥 사표 수리하세요. 그리고 나왔어요. 그리고서 지금까지도 잡아서 아, 사람 구하라고 했는데 안 구하고 계속 저를 잡고 있는 거예요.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냐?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면, 아니 믿는다고 하면서 가서 깨나 부리고 그러면 거기서 잡겠어요? 안 잡죠. 저기 아까도 그 이게 밥차 아까 2층에 식당이 있고 4층 뭐 하는데 밥차가 그러니까 그 뭐 더러운데도 누구 하나 그게 이렇게 교대로 하는데 들어서 제가 식초 뿌려서 우리 목사님은 제가 식초 많이 쓰는 거예요. 통으로 말통 하나 사다 놨는데 거기 뿌려서 그거 퐁퐁해서 다 닦아가지고 반딱반딱 이 식초랑 반딱반딱 유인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모르면 저는 알게 해. 또 그 언니가 4층인데 나갔다 와서 몰라. 저거 제가 닦아서 반딱반딱 하죠. 하나님을 알아도 사람한테는 부부지간에도 제가 요 말씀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저 소하고 사자하고 부부가 하나는 사자고 하나는 소예요. 그러면 먹는 게 뭐예요? 사자는 육식을 먹잖아요. 소는 채식을 먹는데 자기 방식대로 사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저 정세창 목사님이 사자인데 저 전혜연 목사님한테 좋아하는 고기를 잔뜩 갖다 주고 나는 너 사랑한다 하면, 아, 채소를 갖다 줘야 사랑하는 거지. 먹지도 않는 고기 아무리 갖다 주면 뭐 하겠어요. 그렇죠? 그래 또 전혜연 목사님은 정세창 목사님 육식 좋아하는데 풀만 잔뜩 갖다 주고 나 당신 사랑해. 내 방식대로 사랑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을 제가 56분이니까 이것으로 이미 끝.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모든 것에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뜻이라는 거예요.
감사라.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거창한, 저는 초반기에는 하나님 뜻이 뭔지를 몰라서 계속 말씀을 모르니까 하나님 뜻대로 살게 해달라고 했는데 나중에 말씀을 알고 보니까 하나님의 뜻은 거창한 게 아니었고 항상 우리가 웃고 다니면 애가 웃으면 제가 손자 저번에 보러 목사님 미국에서 오셨는데 저 그때 휴무라서 토요일 날이 휴무인데 토 일요일 금요일 날 올라갔어요.
아멘.
하루라도 더 손자 보려고. 왜? 애가 재롱을 부리니까 그거 보고 싶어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재롱을 부리면 하나님이 그냥 저쪽에 주려고 했던 것도 여기 우리 전혜 목사님 맨날 웃고 다니니까 그냥 더 주시고. 근데 맨날 저도 아까도 그 어르신 중에 한 분이 제가 저는 가면 한번 패션쇼를 딱 한 번 하거든요. 아침에 한 바퀴 딱 그러니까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제가 키가 좀 받쳐주잖아요. 멋있다 멋있다 하는데 한 분이 멋있게 뭐가 멋있다 부정적으로 꼭 그러는 거야. 그래서 제가 그 버릇을 고쳐놨어요. 어르신 복 받으려면 나중에 안 좋다더라도 처음에는 어우 멋있다 해놓고 근데 좀 이건 이래 이래 그랬더니 요즘에 저번에 이제 또 제가 딴 거 저는 이거 제가 산 게 아니고 다 얻어 입는 거예요. 주신 거야. 얻어 입다는 것보다는 하나님이 몸매가 받쳐주니까 그냥 아무거나 주면 다 가져. 딱 걸었더니 어머나 멋있다. 그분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아이고 아이고 할머니가 있어. 그냥 그래서 어디 가보니까 똥꼬가 <laughs> 똥꼬가 아플만 하지 왜 살이 없는 데다 그래서 이걸 붙여야 돼. 그래서 내가 귀에다 대고 하나님 똥꼬가 아프대요. 똥꼬 아프게 하는 거 물러가게. 근데 그 주위에 있는 선생님들 다 아는 거. 왜냐면 이 어르신이 오신과 동시에 쇼파하지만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그래서 어르신 어디 간다고 아이고 막 영어인데 내가 또 어르신 듣는 앞에서 그러면 제가 고급 개그를 좀 많이 하거든요. 아이고 어디 간다고 아직 그랬더니 하여튼 진짜 잠잠해졌어요. 아멘.
아멘.
왜 하나님은 그리고 또 하나님 요즘에 등급도 잘 안 나온다는데 등급해서 아직 20자리가 안 돼. 내일부터 또 한 분 오세요.
아멘.
아멘. 우리는 믿는 사람이 구할 것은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시고 또한 소나기는 바위를 뚫지 못하지만 처마 밑에서 또 떨어지는 힘없는 물방울은 바위를 뚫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저 기도 유창하게 못하지만 하나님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 자리에 세우시고 앞으로도 5대양 6대주를 누비며 부흥강사로 사용하시는 윤 이것으로 말씀 마치겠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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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세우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한다고 하였는데 혹이라도 잘못 증거한 것은 다 십자가에 가려주시옵고 오직 주의 말씀만 살아서 운동력 있게 움직이고 저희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예부협 회원으로서 하나님께서 묶어주시고 서로 기도하게 하신 점이 있사온데 예부협을 통하여 이 마지막 때 영혼들을 깨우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맞도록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